자, 어제로 인해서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결정이 됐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입니다.
근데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오, 그것도 그러게요.
네. 0.2%만 모자랬으면
어,
아,
이 자칫 결선 투표를 할 만한 슈퍼위크 사상 정말 유례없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
음,
정말 이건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그냥 그동안의 패턴이랑 너무 뚜렷하게 다른, 불과 하루 전에 있었던 거랑 다른 패턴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아니, 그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얘가 시험을 평소에 늘 봤는데 한 10등 정도였는데 갑자기 어떤 식으로
갑자기 기말고사에 전교
전교 1등을 했어.
전교 1등을 한 거야.
1등을 하는 거야.
<laughs>
그것도 압도적인 전교 1등을 하는 거야.
1등 한 거야.
한 두세 배 차이 나게?
그러면 그건 누가 봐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네, 좀 이상하죠.
응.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경선 결과 자체가 당원 투표, 경기도하고 서울 투표도 이재명 후보가 분명히 당원 투표에서도 50% 넘게
근데 이제 그렇죠. 이겼어.
응.
이겼어요. 과반 넘게 이기고, 그 다음에 다른,
근데 슈퍼위크 국민 참여 이쪽에서 투표율이 갑자기
예,
갑자기.
80% 넘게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그 안에서 그동안의 6대3 구조가 아닌 역으로 3대6 구조로
네.
뭐?
몰표가 쏟아졌다는 거죠.
이건 아니, 아 진짜.
근데 이제 아무리 화천대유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도
아이 무슨
야, 그게 하루 만에
이거는 좀 말이 안 된,
말이에요.
경기도 사람은 화천대유 괜찮고 서울 사람은 화천대유가 싫겠어?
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이게 슈퍼위크니까
아니 근데 그러니까 선거인단이에요. 3차 선거인단에서는 이런 걸 서울 사람들도 과반은 이재명을 선택했어요. 근데 3차 선거인단은
그러니까
당원이 아닌 사람들,
어,
당원 아닌 사람들의 유입이 많았었는데, 그냥
네.
네.
뭐 유튜브에서는 이제 일부 교회 세력이 여기에 집중적으로 관여를 해갖고 몰표를 던졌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동원론에 대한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사실 이게 이제 뭐 진상조사를 하자라고 까면 이건 심각한 선거법 위반이고요. 예, 벌써 무슨 교회인지도요 이미
당연하죠. 음.
명단이 나와서 돌고 있거든요. 네, 표님 다니는 교회라고 합디다.
음,
네, 어딘지는 내가 말 안 할게.
아이고.
아, 그 교회 세금 물리지 말자고 앞장서서 주장하는 그 표?
그 표님이 다니는 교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동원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만일에 과반 구조가 깨졌으면 이게 진짜 큰일 날 뻔한 거예요.
하하, 참. 네.
뭐
그
야,
어차피 결선 가서도 이기긴 했겠지만 잡음이 굉장히 많았거든.
이기겠지만, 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걸 놓고 불복을 하겠다고 4452비니 뭐 어쩌니 막 이래가 무슨 4452비야. 그건 뭐 49.51대 얘기고 50이 넘어갖고 당당하게 당선증 받았는데,
그거 되게 웃기지 않아?
네.
걔네들도? 진짜?
뭐.
야.
아무튼 <laughs> 진짜로 0.3%만 모자랬어요.
이래서 이렇게 방심이 무서운 겁니다.
야, 그래서 방심이 무서운 거예요.
이 될 줄 알고.
이걸 준비해 놓고 있었을 줄이야.
이야, 씨.
상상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세상에. 아니, 그러니까 경선 결과뿐만이 아니라 그 다른 뭐 전화 여론조사라든지 면접 여론조사라든지 여기에서도 사실은
다 그대로인데.
이재명하고 이낙연의 차이가 거의 비슷한데 여기만 이상하게 이렇게 돼서 3차만.
그러니까 막 대장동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막 보수 유튜브 애들이 막 파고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나는. 대장동 때문은 아닌 것
예.
아, 그래.
같아.
심지어 그래. 아침에 보니까 진짜 그 레거시 미디어들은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은 뭐래더라? 대장동 때문에, 아, 사실 대장동을 알면 이재명 잘했다가 해야 되는 게 맞는
그렇지.
그렇지.
거고, 그리고 또 하나 뭐래더라? 당원 말고 일반 국민들, 일반 유권자의 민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알 수 있는 거. 웃기지 말라고 그래. 일반 민심 뭐 여론조사하면 다 이재명을 향해 있는데 무슨 왈왈 개소리야.
그러니까 모든 조사가 이재명 지사에게 유리한데 여기 요거 하나만 딱 그랬잖아요.
딱 그거 하나만.
사실 이거 이상한 겁니다, 사실.
그게 이상한 거지. 그게 어떻게 민심이야? 누가 봐도 이상한 거지.
예.
아무튼 어떻게 됐던지 간에 50% 이상을 확보를 해서 당선증 받았습니다.
네.
도장 찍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와갖고 불복한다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건 자기 발등 찍는 거고요.
네.
대통령이 바로 발빠르게 예, 이재명 이제 당선자, 우리 차기 이제 당선자 후보로 불러도 됩니다.
후보.
이재명 후보한테 바로 축전을 보내고 앞으로 노력하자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지.
네.
이게 결과적으로 뭐냐면 이걸 놔두면 대통령이 이 선거에 의혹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갈 위험이 있거든.
맞아.
그러니까 먼저 확 때려버린 거야. 끝났어 이거. 라고
어.
근데 저는 되게 기분이 더러운 게 뭐냐면은 청와대가 엠바고 걸어가지고 바로 축하를 했잖아요.
선언을 진 거죠.
그거 딱 나오자마자 홍영표하고 설훈 이름으로 나왔잖아요. 이제이 하는 거. 저는 그거 딱 보면서 이 새끼들이 정말 쳐돌았나? 대통령이 딱 이렇게 축하한다고 말을 했는데 그 말 딱 떨어지는 거에 무섭게 거기에 반하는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들이 평소에 주장하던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의 적자입니다라는 얘기는 자기네들 스스로 부정한 거예요.
아무튼 지금 무효표 관련한 시비를 건다고 하는데 이 무효표 관련한 거는 자기가 만든 규정인 거예요.
자기가 당대표 있을 때.
예, 작년 8월 달에 자기가 당대표 있을 때 특별당규 59조 1항을 만들어서 무효표 처리한다라고 만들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자기가 될 줄 알고 그랬겠지.
야.
응? 한 방에 정리하려고.
자기가 1위다.
그러니까 자기가 해놓은 걸 갖다가 스스로 불복을 하려고 치면 이건 뻔뻔한 거거든.
어. 어. 그렇지. 아니 근데 그리고 웃긴 게 이낙연은 이 승복 질문에 답을 안 합니다.
얘는 원래 자기는 생각이 없어. 무조건 당원들이 뭐 그렇다. 그리고 언론에서 그렇다. 사람들이 그렇다. 국민들이 그렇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승복 안 하고 당 선관위에 무효표 제기하는 거 이것도 설훈하고 홍영표 시켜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 이름은 안 넣었어.
이낙연이는 없어.
지 이름은 안 넣었어.
이낙연은 생각이 없어. 늘 주변 사람들이 해.
그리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거 뭐 그 결과는 정해졌다 의미 없다라고 이제 당 지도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되게 이상하죠? 그렇죠.
또 이렇게 계속 그 잡음을 일으켜가지고 뭘 한다고 치면 당 안에서 사실은 뭐 제명 조치나 출당 조치처럼 엄격하게 이거를 끌고 갈 수도 있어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방송에서는 안 하던 예상을 좀 해보자고.
좀,
예상
앞으로 이낙연의 행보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일단 선대위 구성에 참여하지도 참여하지 않지도 않는 애매한 포지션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기 소속 의원들한테는 참여의 기회를 주되 자기는 전면에 나서지 않는 옛날 안철수 스타일 비슷한 이걸 하면서
지금하고 똑같은 상황.
네.
한 달 동안을 버틸 거예요.
버티면서 거기 소속 캠프는 계속 결선 투표 가자 이러겠죠?
계속 그 얘기를 이미 끝났다고 해도 계속 던지겠죠. 근데 이게 왜 필요한 거냐면 이게 한 달 후가 지나야 저쪽에서 그러니까 야당 측에서도 대선 후보가 나와요.
결정이 되니까.
그쪽에 되니까.
예. 그런 면에서 우리가 빠르게 한 달 동안 안에 우리 이재명 후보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이게 전부 다 이재명 후보의 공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뭐 하고 있죠? 야, 네가 내 공약 베꼈지? 너 똥침 넣는 사람이랑 친하지? 어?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야, 너 앞으로 외교 어떻게 할 건데?
네.
미국하고 핵버튼을 나눴을 거야. 어머, 미친 새끼. 누가 그러고 네가한테 시켜준대? 야, 유럽에선 다 했어. 이러면서 싸우고 있어요.
홍준표, 네.
기본적으로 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또는 토론회나 발표회장에 앞으로의 대한민국 경제나 안보나 국가 경영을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은 아예 안 꺼나고 너 나한테 욕했잖아.
원희룡. <laughs>
나한테 사과해. 어린 놈의 새끼가 어디서 사과를 요구하고 그래.
어?
사과 안 하는 거야? 너 그렇게 맨날 말 바꾸니까 너 때문에 우리 당이 망한 거야.
우리
이거 하고 있거든.
그리고 사실 우리 깐부잖아. <laughs>
깐부였어 걔네들이?
아니, 윤석열이 그랬어.
응.
우리 깐부 아니냐고 홍준표한테.
깐부자.
그 윤석열이 조용히 홍준표가 그랬겠구나.
홍준표가 그래서 아니래.
응.
네가 내 뒤통수 쳐서 구슬 가져간 건 말이 되고 뭐 이런 거 아니야 지금 분위기가. 어? 결과적으로 저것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개혁 법안 해갖고 막 언론중재법 빨리 몰고 갑시다부터 시작해갖고 앞으로 미리 다음 정권에 할 건데 이번에.
네.
불법이 환수에 대한 법안을 미리 상정을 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을 해 나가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든 최대한 저지시킬 거야.
그렇죠. 저 이낙연 쪽에서.
왜냐면 저쪽 후보가 결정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앞서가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페어플레이 정신을 강조하면서 이 짓거리 할 겁니다, 이제.
아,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이거.
자, 많은 분들이 이제 탈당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하시기도 하고, 이것도 탈당을 시켜야 된다는 의견들도 많이 있는데,
네.
이 행보는 사실 이제는 이낙연한테 물어보면 안 됩니다.
그렇지.
이거는 중앙에서 지시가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모든 것은 이제부터 김종인의 입을 주목해야 됩니다.
어? 김종인?
네. 왜냐하면 이제 김종인도 빨리 이쪽에 복마전이 끝나야 낙하산을 타고 내려올 건데 의외로 이제 성렬이가 버티기를 하고 있고 또 우리 또 경진이 형이 또 거기 가서 빌런짓 제대로 한번 해주셨잖아요.
네.
아니,
어.
1차에서 4% 이겼다고 까는 바람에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SS가 지금 윤석열 깐 거 김경진 모르나?
막 들어갔잖아. 이 형이 순진해.
아,
자기 역할에 충실해.
순진한 게 아니고 몽충이.
근데 <laughs> 그래서 지금 이 4%가 실제 하냐 안 하냐를 놓고 지금 내부적으로 엄청나게 큰 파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뭉충해.
우리 쪽에서 4, 4, 5 얘기하는데 저쪽에서는 4% 이거 사실이냐 아니냐 팩트냐 어디서 샜냐 이걸로 해갖고 지금 이제 유승민이 공세를 펼치고 있거든요.
4%.
아무튼 이러한 복잡다단한 게 정리되고 낙하산을 타고 떨어지게 되면 나갈 일이 없습니다. 남아있는 안에서 어떻게든 내부 간자짓거리를 하라고 그냥 남겨놓을 거예요. 어차피 이제 자기는 국회의원직을 버렸으니까. 근데 김종인이 지켜보다 보니 안 돼. 또는 윤석열이가 어떻게든 끝까지 버텨가지고 저쪽에 대선 후보가 돼. 이랬을 경우에는 제3지대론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나가는 거예요. 그 제3지대에다가 힘을 얻어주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김종인이 말하는 바가 이낙연의 배후를 조종하고 있을 그 세력이 말하는 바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당분간 이낙연은 절대 표면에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오케이.
캠프만 뭐라 하겠지.
캠프만 떠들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 있겠네. 자, 국민의 짐당 내에서 후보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자, 윤석열이 되고 윤석열이 안 되고에 따라서 일단 윤석열이 된다. 그러면 이낙연은 제3지대로 간다.
제3지대로 가야 돼.
그다음에 윤석열이 안 된다. 그러면은 찍소리 안 하고 있으면서 간자짓을 한다.
그렇지. 딱 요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에휴.
근데 중요한 거는 네가 남아있든 나가든 간에 우리는 이제 너에 대한 메타작을 시작하고 끝에는 다 불사질러 버릴 거야.
자,
이제부터 근데 이제 사실 그 일부 여론 안에서는 이제 결과도 끝났는데 원팀 가야지, 이재명 후보도 원팀이라고 얘기했는데 안고 가야지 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원팀 가야지.
제 주변에도 이제 그런 류의 얘기들을 또 전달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원팀에는 지금 있는 이 상황에서 원팀은 반대합니다만, 저는 이낙연 씨가 지금이라도 개과천선해서
개과천선 안 돼.
그냥 원한다고 개과천선해서 이 호남 정치의 명맥을 더 이상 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안 돼요. 왜 안 되는 줄 아세요? 구린 구석이 너무 많아서 협박받아서 안 돼요.
자, 이거 이낙연 씨가 그때 이제 백수죠. 이낙연 백수, 백수 이낙연 씨가 이제 후보도 아니야.
대놓고 그렇게 까냐?
야, 너 쟨 진짜,
그렇지,
아, 이제 후보도
야.
후보도 아니야.
아니야.
맞아? 백수 맞아?
예, 백수 이낙연 씨. 예전에 법사위원장
종로에도 못 가는 백수.
문제 얘기했을 때 이거 민주당하고 저기 어디야 국힘당하고 합의를 했다. 그러니까 막 불만 있었죠 우리가. 그러니까 불만 있어도 약속은 약속이고 합의는 합의입니다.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입니다.
반사. 그대로 반사해 주시네요.
근데 왜 니들이 경선하기 전에 그러면 이걸 문제를 삼든가, 퍼센테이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를 경선 룰을 문제를
응.
내가 알았냐 말이지.
삼든가. 어?
이렇게까지 표 차이가 많이 나왔고 자기도 아니고 이재명 후보가 50% 이상을 딸 거라는 걸 내가 생각이나 했겠느냐 말이지, 그 당시에.
네가 멍충해서 그래, 네가.
그러니까 아니 왜 국짐당하고 합의한 거는 민주주의니까 받아들이라 그러고 너희네 당끼리 합의한 거는 이거는 왜 못 받아들여?
그걸 왜 생각을 못하니? 우린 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
왜 당에는 이런 말을 못해?
얘가 국짐당이랑 한 팀이야. <laughs> 왜?
어느 팀이냐 도대체?
아무튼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낙연은 가라앉아 있을 거고요.
아이고 진짜.
한 달 동안은.
야, 씨, 찌그러져 있어. 아무 짓도 하지 마.
그 밑에 있는 이제 설씨를 비롯한 몇몇 표씨를 비롯한 석씨 뭐 이런 양반들이 또 나서가지고 우리가 위세를 하면 안 된다. 정책적으로 밀어붙여서는 안 된다. 페어플레이 해야 된다. 이런 아주 저쪽이랑 원팀 같은 정말 까나리 젖 같은 얘기를 또 <laughs> 꺼내놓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이재명 지사는 현재 남아있는 개혁 입법 돼 있는 거, 그다음에 시민 관련된 그 복지 관련된 법안들이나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상정하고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네.
그렇죠.
야, 후보만 뽑았는데도 민주당이 바뀌었구나라는 거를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 지지층을 다질 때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그동안 너무 파열이 많았고 힘들었잖아. 상처받은 사람 많잖아.
모두 이재명 후보가 이겼다 그래서 좋아하지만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위로를 줘야 된다는 거지. 결국 나는 내가 뽑은 사람은 안 됐지만 그래도 우리가 후보 하나는 잘 뽑았어 라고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민주당이 송영길 대표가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도 그 선거 이제 되고 나서 원팀 이제 자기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8월 12일에 이낙연 백수님께서 내 사전에 경선 불복은 없다라고 한겨레하고 인터뷰를 하셨어.
그게 다른 사람 사전이었던 거야.
그 사전을 잊어버렸던지 내 사전을
그 사전에 기역자 부분이 찢어져 있었던지, 예.
내 <laughs>
본인이 이제 사전을 안 보고 설훈이 거나 윤석열이 거 사전을, 네.
다른 사전을 봤나?
내가 보기엔 황교안한테 빌렸어. 네, 네.
사전을 그렇지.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면 민경욱한테 빌렸던가.
이게 둘이 같은 묶이니까. 근데 저쪽에서도 지금 황교안이
그래서
아,
구차하게 <laughs>
네.
또.
경선 불복을 선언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또 부정선거래.
거기는 부정선거 또 부정선거라잖아. <laughs> 민경욱하고 같이 간다 진짜.
그러면서 이상한 기시감을 들게끔 만들게 지금 하고
네.
아, 너무 웃겨.
있는데, 네, 어떤 양쪽 진영에서 이제부터는 좀 차별화된, 우리가 한 달 일찍 시작할 수 있으니까 차별화된 정책들을 빨리빨리 시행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네. 네. 네.
이승만 묘소 안 간다라고 선언하시고 대전현총으로 오늘 방문한 이재명 후보의 거침없는 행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을 네. 네.